Hello.
Hello, welcome, welcome.
Hello. <laughs> 저 아저씨한테 가서 펩 과르디올라 씨 챔스 우승 못해가지고 맨시티에서 잘려서 이거 하고 과거에 여기 information center에서 300엔이면 1일 버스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 끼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무척 덥네. 탑 같은 거 있고 절 있고 과자거리 있고 그랬거든? 여기가 과자거리인가? 그자 여행은 봄 가을에 다녀야 된다. 야, 왜 문 닫혀있어? 아, 종 치는 거 있다. 종. 도키노칸의 종. 에도시대 초기에 세워졌는데 16m의 높이, 중간에 화재로 소실되고 재건했다고 하네요. 안에 뭐 이렇게 돼 있네. 오케이. 들어가니까 치즈케이크 조그만 거 한 개 주더라고, 서비스로. 왜 주는지 모르겠지. 일본 스타벅스 가격도 서울에 비해서 비싼 게 아니에요. 아니, 사람들이 뭘 이렇게 바삭바삭거리는 걸 계속 먹는데 뭔지 모르겠네. 여기가 그 광고에 나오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딱 저만큼 한 50m 정도, 한 50m 정도? 딱 요게 끝이다, 거리. 가고의 주택촌. 이런 데서 살면은 좋겠다. 이런 집도 되게 비싸겠지. 요. 옛날에 그 서양의 그 저기 집들. 야, 여기 뭐 있다. 나 무녀복 입고 있다. 무녀복. 흰색 옷으로. 이게 뭘까?
뭐를 물에 던진다고?
그러니까 저기 종이 있잖아.
어.
저를 막 뭐 이렇게 물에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응. 진서 승려 여러분, yeah, Daniel mine, yeah, 스파이더맨.
나 이리 갈까?
일로 가면 나가는 거고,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 물이 개 더러웠어. 더러웠어. 아, 야, 물고기 봐, 물고기 봐, 물고기. 야, 물고기 봐. 야, 물고기 봐, 이거 봐.
조이 영역 아이가? 조이 영역.
야, 조의 영역이다, 이거. 실화냐, 이거?
조이 영역이 시작되면 일본에서 지금.
야,
이제 여기 떨어지면 뜯어 먹힐 것 같다, 맞지?
물 더러운 물. 더러운 물 아이가? 와, 진짜 많네. 신이 없다 하는 사람들을 알 수 있겠다.
왜?
이래 많은데 <laughs> 언제 다 들어주겠냐. 자기 순번이 있어야지. 이제 이렇게 많은데 이 사람들 하루 종일 일 처리해야겠다.
신 개바쁘겠다.
그러니까 바쁘다니까 이 사람들.
아, 서류 도장 찍는다고.
그러니까 이게 그 밸런스도 좀 맞춰줘야 되고. 막 손흥민 소원 함부로 들어주면 안 되잖아. 손흥민은 이미 이룬 사람이니까. 와, 이거 봐. 몇 개가 있는 거야 이거.
선샤인 시티. 애기랑 포켓몬 카드 배틀한다. 누가 더 센 카드 뽑을까? 그건 것 같다. 하스스톤 어린이들. <laughs> 도쿄 외곽의 거주촌인데 어딜 가나 깔끔하고 다 잘 해놨네. 그러니까 뭐야, 드디어 쓰레기 발견.
오.
쓰레기 발견.
한 개 발견.
스타킹인가 팔토시인가. 중심지에 있는 온천인데요. 입장료 8,000원, 8,700원 정도인데 온천 시설도 엄청 좋고 또 내부에 이제 식당도 있고 여기도 샴푸, 린스, 컨디셔너 다 공짜고 되게 좋습니다. 뭐 안마의자도 있고 위에 2층에 이쪽에 식당, 내부에 있는 식당이고 여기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뭐 안마할 수 있는 곳이랑 뭐 다 있네요. 못 나간가요? 나갈 수 있나? 뭐 어디로 가야 되나? 그냥 발길이 떠나는 곳으로 간다. 어서 오십시오. 저희 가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로스트 비프 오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살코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로스트 비프이므로 붉게 보이지만 속까지 굽어져 있어 안전합니다. 저희 가게 시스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가게는 선불입니다. 밥은 동일한 가격으로 소량 보통 곱빼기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고기는 유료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드시는 방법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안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 익은 거래요. 소고기인데 옆에는 곰탕이고 가격은 약 한국 돈으로 11,000원 정도? 맛있어 보입니다. 한번 호로록 호로록 해봐야지. 호로록.
와.
메이지 신궁 입구 나 더워가지고 지쳤다. 멋있긴 하네. 야, 근데 뭐 외국인들 천지라 가지고 한국인 없는 거는 뭐 티도 안 나. 야, 날씨만 진짜 봄 가을이었으면 진짜 대박인데.
도랑 화장실,
커피.
커피 한잔.
아, 야, 여기 기념품 사는 것도 있네.
저기 무슨 손 씻고 들어가는 건가?
응.
募金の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明治神宮は明年鎮座100年を迎えます。
여기도 말고.
해볼까?
응? 어떻게 하는 건데?
응?
어떻게 하는 건데?
종이에다가 소원을 적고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돈하고 같이 넣나 봐요. 이렇게 넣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일본 신이라서 영어나 한국말로 적으면 아마 언어를 몰라서 뚫어주지 않을까요? 일본 신이라서 내가 번역기로 일본어로 적어가지고 일본의 그 신은 번역기를 따로 안 써도 되겠지? 여기 맞네. 건너자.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건너보자.
그래, 이거를 일단 건너자.
스크램블 교차로를 이제 건너보게 됐다.
이 사람들 다 어디 가는 걸까? 이게 졸라 웃긴 게 횡단보도가.
우리 그때 아사쿠사 하나비에 비할 바는 아니다.